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천만원 초반대에 만나볼 수 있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상 대형 플래그십 세단으로 준비했고요 또 오늘 준비한 차량 안쪽에 는 각종 여러 편의 옵션들까지 가득 채워져 있는 가성비로 똘똘 뭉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G80 3.3 GDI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제네시스 G80 차량. 준비한 첫 번째 이유는요. 이 차량 18년식의 차량답게 정말 깔끔한 외관 컨디션부터 엔진 미션 상태, 실내 컨디션 상태를 갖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두 번째 이유로는 안쪽 편의 옵션으로 앞차 간격이 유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후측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시스템, 헤더 디스플레이, 어라운드 뷰, 전동 트렁크까지 적용되어 있는 꿀 조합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입구와 동시에 케미 컬 경정비까지 마친 차량으로 향후 경정비 부담까지 덜어주는 정말 가성비 끝내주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천만원 초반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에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G80 3.3 GDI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2017년 9월에 등록된 2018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실 주행 거리는 18만 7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 누이즈 찬방을 보이지 않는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제네시스 G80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1,299만 원, ,000원. 1,299만 원에 18년형의 옵션까지 많이 적용되어 있는 제. 그네시스 G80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4계절 내내 관리하기 쉬운 다크그레이 색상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전면부 유리 쪽 먼저 비춰드리면 돌팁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한 부분이라던가 이팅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래 본네트나 앞펌프 쪽으로 뭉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부절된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까지 확인해보실 수가 있고요 좌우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또 또한 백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LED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는 앞차 간격이 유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어라운드 오 전방 카메라와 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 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앞쪽 핸다부터 사이드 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60% 남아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동일하게 60% 남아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리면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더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대형 세단에서는 페이스 옵션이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작동 상태 또한 굉장히 원활하게 작동 잘 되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정말 넓고 깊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바닥이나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되는 적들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트렁크 청결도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도 한번 비춰드리면 뒤쪽 핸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역시나 18년형의 차량답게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G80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 같이 연식이 무색할 정도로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1, 2번 슬롯티정을할수 있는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이 차량도 메인키와 보조키 총두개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부 쪽을 봐주시면요 눈부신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루밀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블루 링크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페시아 측도 비춰드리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우측편으로는 360도 어라운드 뷰 기능까지 지원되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는 좌우동력 프로토 에어컨과 핸드폰 무선 충전 시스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드라이브 모드 셀렉 버튼 오토 홀드 기능 양쪽 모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전방 감지기 온오프 버튼, 카메라 뷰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DIS 조그 셔틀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전 차주분께서 핸들 커버까지 씌어가면서 관리를 잘 해주신 차량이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앞차 간격이 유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좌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패드 시프트 기능과 전동식 텔레스코픽 기능 적용이 되어있니다 되어 있고요. 그 좌측편으로는 차선이탈 시스템, 후측방 감지센서, 뒷좌석 리어커튼 버튼, 전자파킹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계기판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현재 시주행거리1 8 7 4 0 7 k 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면부 유리 쪽으로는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모두 지원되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G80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레그룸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2열 시트 도어트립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양쪽 모두 수동식 선블라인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암레스 쪽으로는 뒷좌석 양쪽 모두 열선 시트와 워크인 시트, 뒷좌석 리어 커튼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앞쪽 미디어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2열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G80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옵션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트레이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보네트를 한번 개방해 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G80 3.3 GDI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2017년 9월에 등록된 2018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시 주행거리는 18만 7천 k m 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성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교환과 단순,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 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 뇌이조차 한방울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제네시스 G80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1,299만원 1,299만원에 18년형의 옵션까지 많이 적용되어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가성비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같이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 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해 드리고 있으니깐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